이 사태를 의아할 거요.
네?
어? 박 피디님, 이 사태를 의아했으면 좋겠습니까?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당신이 나오자고 했잖아! 어? 집에서 얌전히 있는 사람을 당신이 나오자고 꼬셨잖아. 그래 안 그래요? 이 사태를 의아할 거냐고. 우와! 또 한 마리.
와, 와.
야, 이거 삼치다. 에이씨.
예?
어어어, 어, 지랄 활가. 또 만원. 어?
이거 안 다쳐요?
안 다쳐.
우와!
미쳐버리겠어. 빨리빨리 넣어.
낚시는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내가 정식으로 한 게 스무 살 때서부터 낚시를 처음 접한 거는 초등학교에서부터인 거고, 취미생활로 정확하게 한 거는 이십 대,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본격적으로 했지. 이십칠 년 된 거지, 정식으로 따지면. 일주일마다 내려왔지. 일주일마다 일 끝나면, 학교 끝나면 그냥 차 끌고 무작정 낚시하러 갔지. 뭐 완도든 뭐 여기 통영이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바다 루어 접한 거는 이십 대 후반? 후반 정도부터 계속 바다 루어만 한 거죠. 그러다가 대형 조우사 스텝 지원이 있어가지고 어, 스텝에 이제 발탁이 돼서부터 또 많은 걸 배우고 있지, 지금까지도. 자, 몇 가지 수칙을 알려줄게. 모든 배를 타면 뛰어다니지 마.
아, 네.
어, 뛰어다니지 마. 큰일 나. 배에서 다치면 그냥 경상이 없어. 그냥 중상이야. 그러니까 절대 뛰어다니지 마요. 다른 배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논슬립 패드를 꼭 사요. 신발을. 어, 장화나 논, 어, 전투화도 미끄러져요.
전투, 전투. 아, 그래?
자, 우리가 오늘 조업할 때는 매물도, 어, 그래서 매물도에서 상황을 보고 안 좋다 싶으면 굴비까지 갔다 올 거예요. 작업 라인이 오늘 그렇게 될 거야. 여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대마도요.
아, 대마도요?
저 앞에 대마도가 보여.
오.
지금 흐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보여.
네. 넘어갈 수 없죠.
여권 갖고 왔어?
<laughs> 바로 티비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야, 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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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에다가 씨, 어?
fishing tv 말고 <laughs> 진짜.
티비 나오, 티비 나오긴 나오겠다. 뭘로 뒤지냐, 뭐 미, 어뢰로 맞고 뒤지느냐, 미사일로 맞고 뒤지냐, 기관포로 맞고 뒤지냐, 뭐 하나 나오겠네. 자, 우리의 목적지가 다 와 가는데 배들이 없네. <laughs> 큰일 났네. 꽝 치겠네. 큰일 났네. 고기 없네. 오늘도 공치나 안 되는데. <laughs> 기름값 벌어야 되는데. 물색은 괜찮은데 수온, 수온도 괜찮고 없으려나. 작년에는 이제 어, 이 시기에는 방어 출조를 많이 해서 방어, 방어들이 어떤 포지션 어디에 있는지를 대충은 다 감지하고 그쪽으로 이제 키를 돌렸는데, 지금은 야, 힘들건데. <laughs> 자, 일단은 여기서 저, 저것 좀 따고, 아, 이제 조업 좀, 좀 해봐야 되겠다.
네. 알겠습니다.
고기를 잡으면 보관을 해야 되잖아.
네.
그러면은 이제 옆에 보면은 배수구랑 이렇게 물이 들어갈 수 있는 펌, 그 구멍들이 있어. 이걸 따야 돼. 그래야지 자연 순환식이 되는 거지. 요거 같은 산소 기포기야.
음.
음.
근데 밖에 있는 물하고 왔다 갔다 하는데도 그 기포기가 필요해요?
어, 일단은 이동 중이나 뭘 할 때는 얘네들 물이 안 들어와.
네.
배가 움직일 때는.
아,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어, 일단은 등치가 크니까 산소량을 충분하게 공급을 해줘야 살 수가 있거든.
네.
그러니까 산소기가 필히 있으면 더 좋지.
오늘 채비는 어떻게 쓰시는 거예요?
오늘은 수심이 깊고 하고 하니까요. 어, 우리가 많이 하는 버티컬 낚시 중에, 버티컬 지깅 낚시 중에 전동 릴을 이용한, 빨리빨리 조업을 해야 되니까 전동릴 이용한 어, 지깅 낚시를 할 거야. 메탈 지그를 이용해서 어, 오늘은 조업을 할 거예요.
네. 그건 무게가 어떻게 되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이십 그램 정도 돼요.
음.
더 깊은 데 들어가게 되면 어, 더 높은 그람수로 바꿔주면 되고.
아, 오래간만에 묶으니까 이것도 떨리네. <laughs>
근데 머리 탈색하신 거예요?
아니, 네가 맨 처음에 염색을 했었는데 새치 때문에 이 바다에 맨날 나오고 하다 보니까 색이 이렇게 변화돼요.
네. 네. 네.
바닷물 다니까 이렇게 되더라고, 색상이.
아.
그래서 나중에 보면 다 염색했다고 뭐 하는데 염색이 아니거든?
네. 음.
자연 염색? 어이구 씨. 아니면은 자연적으로 늙어가는 건가? 아, 조금만 물을 한번 담가볼까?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동? 그러니까 이렇게 들고 흔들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어, 지깅 낚시를 되게 어렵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어, 전동 릴도 전용 전동 릴이 나와요, 이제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접근성이 좀 용이해졌지.
음.
그런데 단점은 좀 가격이 사악하다는 거. 아직까진 고기가 안 들어온 것 같네.
음.
왔다!
벌, 벌써요?
잡았어. 작은데 첫수가. 자, 첫수!
어?
방어! 소방어다, 소방어. 내가 장갑을 어디다가 뒀더라?
네?
이거는 소방어에 분류가 되겠네. 만원!
네?
만원!
만 원짜리라고요?
예. 소비자들이 사면은 글쎄 한 이삼만 원 줘야 되나?
어, 네.
자, 첫수. 자, 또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라인을 지금 어떻게 쓰신 거예요?
아, 원줄은 사 호, 쇼크 리더는 카본 한 이십이 호? 한 칠십 파운드? 팔십 파운드? 심한, 아, 야트 때는 뭐 육십 파운드 뭐 이렇게 구분돼서 쓰죠. 빨리빨리 잡으려고 쇼크 리더를 좀 강하게 써요.
음, 음,
빨리 끌어올리려고. 보통 조업을 할 때는 속도전이거든.
네. 음,
이렇게 혼자 조용히 나와서 하는 것도 사람들이 봤을 때는 낭만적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게 낭만이 아닌데, <laughs> 어? 생사가 갈리는 문제인데 참 보여지는 그림하고 이 실제적인 모습하고는 완전히 틀린 거예요.
원래 지깅 낚시가 가장 이제 수동으로 할 때는 수심도 깊고 하다 보니까 이제 지치거든. 액션을 또 받치기가 힘들고. 근데 이제 전동으로 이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조작법만 알면 쉽지.
네. 아. 근데 위아래로 이렇게 흔드는 건 왜 흔드는 거예요?
어, 흔들면 되는 거야. 액션, 이제 루어가 이제 움직이는 액션을 준다 그러지.
네.
살아있는 자기가 이제 잡을 수 있는 그 움직임을 주려고.
음, 선장님만의 액션법이 따로 있을까요?
쉽게 얘기해서 두 가지밖에 안 써요. 롱 폴 하나, one jerking 이런 식으로. 이거 두 가지를 가장 많이 써요, 방어할 때는. 아니면 이렇게 short jerking. 그러니까 콤비네이션 이렇게 짧게 하고 크게 주고 이런 액션은 잘 안 줘. 내가 하는 데가 수심이 얕은 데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short jerking, 최대한 얘네들이 잘 볼 수 있고 어, 흥미를 유발할 수 있게끔. 나이가 드니까 이제 힘들어.
전동릴 쓰셔도 힘드신 거예요?
이제 이 나이가 <laughs> 이제 먹어가면 우리가 근력이 딸리잖아.
네.
해마다 그 고기가 들어오는 게 완전히 틀려지는 게 느끼는 게, 작년에는 엄청나게 방어군이 많았거든.
네. 네.
진짜 뭐 그냥 넣으면 나올 정도로 표현한다고 하는 게 낫겠지.
음.
근데 올해는 또 이 수온에나 뭐가 변화가 있는지 그렇게 좋, 왔다! 우와, 이거 좀 된다 이거. 우와!
오, 오,
아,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한 녀석들이네. 그 사이즈는. 자, 올라옵니다. 제대로. 오유유유. 자, 조심 조심. 자, 또 한 마리.
와, 와,
아이고 힘들어라.
와. 예, 근데 가만히 있네요.
인생을 포기한 거지. 나는 죽었구나. 자, 이것도 소방어. 그렇게 좋은 사이즈의 방어는데 그래도 이제 시즌 돼가지고 보면은 빵빵하죠.
아, 네.
예, 살이 좀 그래도 기름져 있네.
음,
자, 요것도 만원. 아이고 힘들다.
와.
우리가 항상 나이 먹으면 이맘때쯤 하는 말이 있어. 아, 또 일 년이 지나가는구나.
이 바다 생활을 하다 보니까 또 세월이 또 빨리 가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 생활 하는 거랑 또 틀린 맛이 있어.
음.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은 뭐 우리는 자연하고 싸우는 게 많으니까 또 바다를 보면서 웃을 때도 있고 울 때도 있고, 한 제가 내가 여기 와가지고 한 삼 년?
네.
삼 년을 지금 고생하고 있었거든.
음.
기상 때문에 이제 바다 여건이 너무 안 좋아지다 보니까 뭐 어떤 한 해는 태풍만 일주일에 한 번씩 왔었고, 또 긴 장마로 인해서 고기는 다 죽고 막 이러니까 어, 낚시업도 제대로 못하고 조업도 제대로 못한 경우가 많이 있었지.
네. 네. 음.
여기도 고기 또 있네. 맞네. 그죠? 한번 흘려볼까?
음. 네.
오늘은 얕은 포지션에 좀 애들이 많이 모여있네.
이건 따로 캐스팅 같은 건 안 하는 거죠?
캐스팅도 해요.
캐스팅도 해요.
캐스팅 장비는 또 따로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수면의 위를 때리는 거지. 어, 그러면 이제 방어보다는 부시리, 부시리 잡을 때 많이 하지.
어.
부시리 때도 어마어마하지. 막 보일이가 부글부글 끓어 그냥. 그럼 그런 녀석들 이제 펜슬이나 뭐 그런 거 던져가지고
네. topwater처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타버처처럼 운영하는 거죠. 어, 아, 숏 바이트. 아, 뭐지? 왜 안 물어? 숏 바이트 한번. 야, 얘네들 예민하네. 내가 제일 많이 잡았을 때가 혼자 백 마리?
네. 네?
혼자 백 마리.
하, 하루 동안요?
<laughs> 혼자 백 마리 잡은 적 있어. 죽는 줄 알았어, 그냥. 이 두 대 이용해서 하나는 거치해 놓고, 거치해 놓고 자동 액션이 있어요.
네. 네.
전동릴에 보게 되면.
네.
우리가 지금 흔들었잖아.
네.
여기 보게 되면 내가 한번 보여줄게요. 자동으로 액션이 주게끔 또 세팅이 돼 있어요.
음.
자,
오!
이렇게 자동 기능이 있어요.
음.
이게 이제 one jerking도 있고, 이렇게 combination jerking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음.
그리고 또 내려. 그러니까 한 대를 저거를 세팅 그렇게 하고 두 대 펼쳐놔 가지고 그렇게 조업하는데 한 백 몇 마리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이제 저게 울렁거리면 저거 이제 또 걸어놓고, 그래서 이제 혼자 조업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기계가 하도 좋아졌으니까. 이게 북풍이 불면 좋아질 텐데, 북풍이나 남풍 불면 좋은데 지금 서풍이 불어가지고, 서풍이 불어가지고 배가 내가 원하는 대로 안 가네.
설마 두 마리가 끝은 아니겠지? 그죠? 그럼 나 완전 오늘 적자인데? <laughs>
근데 사람들이 이거 와서 하면 몇 시간이나 하시는 거예요?
음. 어, 하루 종일 흔드는 거지. 하루 종일 이 같은 걸로. 그리고 나 죽겠다 하지, 잡으면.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런 거에서 뭐가 솟나 봐요. 그래도 또 찾아오고.
음, 그쵸.
어. 그러니까 낚시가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
음,
어, 아쉬움이 계속 남아 있다 보니까, 어, 아, 오늘 내가 이번에 가면은 잡을 수 있겠지.
네.
어, 뭐 이런 아쉬움?
음.
미련? 이런 게 같이 공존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계속, 어, 즐기는 것 같아, 낚시를. 왔다!
오! <laughs> 잠시만요.
야, 이거 삼치다, 에이씨.
네? 우와!
삼치다, 삼치 새끼다. 어, 고기 많은데, 지금. 저 고기 많아, 또. 아우, 어, 어, 이거는 놔줄게요.
밑에요? 네네네.
너무 작으니까.
삼치랑 방어랑 그러면 뭐 루어 무는 패턴이 비슷한 거예요?
어, 아무래도 삼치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공격이 더 강해, 공격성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빨리 움직인 거를 쫓아와서 땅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스피드가 빠르거든. 그러니까 얘네들이 많이 있을 때는 많이 달라들죠. 아씨, 저거 어, 어군이었는데 안 무네. 이 조용히 하는 거하고 <laughs> 이 떠들면서 하려니까 무지하게 배고프네 이거. 왔다!
나이스.
자, 들어 뻥! <laughs> 자, 또 만원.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진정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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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만원. 뭐 오늘 이거 이러다가 이게 뭐 나오겠나 이거.
근데 이거 내려가는 것도
수심이 나오지. 배스 낚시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쓰잖아.
쭉 내려가서.
쭉 내려가면 수심층 나오고 쓰잖아.
네. 아.
방어도 이제 자기네들이 좋아하는 그 뭐 서식지라고 그래 표현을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있지.
걔네들이 좋아하는 뭐 수심, 뭐 수온.
수심이 어 수온도 영향이 있고, 수심은 별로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베이트 피시가 많은 곳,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베이트 피시가 풍성한 곳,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 주변 뭐 이런데, 그 다음에 물 흐름이 좋은 곳,
네. 음. 네. 음. 네. 물 흐름이 좋다는 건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물 움직임 빠르기 있죠.
네.
그게 이제 물 흐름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쭉 흘러가주는, 이제 조류, 이제 물의 힘이 좋을 때가 지깅 낚시할 때가 좋지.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사리대 뭐 이렇게 물 흐름이 있을 때가 지금 지깅 낚시하기엔 최고의 물때라고 하죠. 근데 내가 해보니까 여기는 그렇게 물때랑은 상관이 없어요. 지역 특성상 그런 건지 아무튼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바닥에 걸렸어. 이러면은 곤란한데. 어, 아유씨, 여기 끊어졌다. 에이. 야, 오십 미터 날아갔다. 큰일 났다, 이거. 됐어. 잠깐만, 요거, 요거만 빼고. 마무리. 현재 수입 삼만 원. 경비 일단 삼십만 원에 인건비까지 하면 오십만 원인데 삼만 원 벌었어. 한 사십칠만 원 마이너스네, 지금. 어떡할 거예요, 이거. 내 집에 있는다고 했지. <laughs>
근데 배 이름은 왜 에메랄드호예요?
우리가 에메랄드 빛이라고 하지, 바다를.
네.
그래서 에메랄드로 졌어요.
근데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 색깔이 지금.
네. 당신하고도 나하고 안 맞는구나. 어, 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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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아, 삼치야, 이씨.
우와!
아, 개짜증. 에이씨. 에이씨. 삼치 안 쳐져?
오!
자, 안에다 넣어요, 빨리.
네?
안에다 넣어.
어떻게 넣어요?
꼬랑지 잡고 넣으면 되지.
이, 이렇게 잡아요?
응.
이렇게?
어, 그래서 저 뚜껑 열고 넣어.
이거,
<laughs> 어?
이거 안 다쳐요?
안 다쳐.
우와!
질질질 끌고 가서 넣어, 빨리.
우와!
미쳐버리겠다.
어, 잠깐만.
미쳐버리겠다. 빨리빨리 넣어.
에?
카메라 내려놓고 저 위에다가.
이거, 와, 피부다.
질질질 끌고 가.
와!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 아저씨 진짜.
우와!
<laughs> 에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야, 뭐인데, 아, 수온이랑 물이랑 되게 좋은데 왜 안 들어오지?
음,
되게 좋거든? 수온도 그렇고 물색도 지금 쿠노시오 난리 붙었고 조류도 좋고 한데 고기만 없어.
음, 음.
이 사태를 왜 하냐고. 어? 아, 베이트 피시가 있는데도 안 무네. 고기가 안 들어왔네. 큰일 났다. 안 나와, 어군이. 내가 원했던 어군이 하나도 없네. 참 힘드네. 조류 소통은 좋은데 안 먹을 수가 없는데 먹이 사냥은 안 하고. 깔끔하게. 응, 깔끔해. 철수? 아우!
오늘 어떠셨어요?
참. 이래서 선장하는 거예요. 이래서. 어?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이런 아쉬움이 있어야 또 이제 이 속에 있는 걸 끌어올려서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뭐가 되겠죠. 근데 오늘은 전반적으로 어, 나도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베이트 피시도 없고 그걸 쫓는 우리가 잡는 대상어인 방어 어군도 하나도 없었고, 근데 나머지는 좋았어. 우리가 자, 자연적으로 말하는 파도 없지, 조류 잘 가지, 수영, 수온 괜찮지. 근데 왜 고기만 없을까요? 이래서 또 하나의 숙제를 안고 입항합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갑니다. 울면서. 못 먹은 자여, 라면이라도 먹은 게 어디? 어? 낚시도 못한 자여, 그대 이름은 선장이니라.
fishing tv.